하태봉의 배달세상 이야기.
됐어.
이를 본 신랑은 내가 모를 줄
우주대스타 알라봉. 안녕하세요. 코 자기 전에 먹방.
손에 들고
<laughs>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제 여자친구가 손을 크게 다쳐가지고 어, 응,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신부의 두 명 사실 신랑의 라이브로 영상을 틀었더니 말이에요.
여자친구가 요리를 못 해줘가지고 제가 변변찮게 먹어 살도 많이 빠졌죠?
사라지는 카메라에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아닌가? 역시 배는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내일 또 쉬는 날이기도 해서 여러분과 한잔 한잔해.
그녀였다는 사실도 그녀의 상대를 본
아, 어떻게 또 귀여움 떠는 거야?
바로 신부 언니의 남편, 즉 신부의 형부였던 것.
몰라요. 으아, 우렁차다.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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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laughs> 재밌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갑자기 이런 걸 보고 싶었을 거예요. 왕새우.
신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야, 대하 칠리 소스예요, 이거?
기다리는 거라고.
뭐 아주 여러 가지 향이 나네요.
결혼을 앞두고
버터 향도 나고 칠리 맛도 나고.
신랑 언니의 남편인 형부, 어떻게 이렇게
<gasps> 무슨 씨앗도 있네요. 음, 너무 맛있다.
신부는 연애 시절 신랑으로부터
난 대하구이보다 이게 나아.
그때마다 형부가 신부를 많이 도와줬고 신랑의 성형 문제를 해결하면서 가까워지게 된 두 사람은 일 년 반 후에 결혼하게 됩니다.
대하구이는 너무 짜. 요즘 새우철이라 맛있네.
아니 그러면은 그
제가 최근 솔로나라 십 기를 봤는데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하지 말았어야죠.
솔로나라 십 기 뭐 이름은 안 지명, 지명 안 할게요. 그냥 뉘앙스로 여러분들 누군지 누군지 맞춰보세요.
그 남자랑 결혼을 하고 또 만나고요.
솔로나라 십 기
이게 뭡니까?
하, 난리가 났더라고요. 자, 먼저 가장 핫한 우리 큰 누님부터 불러오겠습니다. 빙이 와라, 빙이, 빙이, 빙신? 그냥. 응. 안녕하세요. 저거 카왕 아니고 저 정숙이에요. 어, 제가 뭐 오십억 부자라고 했는데, 어, 다 도, 돈을 너무 달라는 거예요. 아, 나 돈 진짜 어렵게 벌었거든요. 저 돈 달라 좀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남자친구 잘 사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음은 그 솔로나라 십 기에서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친 요분이죠. 그대는 어, 내가 싫은가? 그대는 나를 좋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나는 여태까지 만난 사람 중에서 나한테 빠져들지 않은 사람이 없었거든. 그대는 참 이상하다. 불편하다. 뭐예요 당신? 도대체 누구예요 정체가? 그 다음에 그냥 하-, 남자분만 오면, 아 여자분 됐구나. 아 그게요 제가 어, 그 저 발레 되게 좋아하고, 아, 그 제가 어, 성격이 지랄 같은 여자를 잘 몰, 만나기 싫어서, 아, 저는 그냥 발레하고 좀 착하고 좀 이쁜 여자를, 아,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시-, 솔로나라 씻기 와서, 아, 그분을 만났네요. 그대를 만났네 사랑, 뭐 이겁니까? 하태봉 노래? <laughs> 아유, 짤막하게 해봤는데 솔로나라 십 기 보시면 이게 참 재밌을 겁니다. 어.
불을 켜야지 거기를.
네.
음.
아이고, 언나처럼 또 흘렸네. 난 언나예요.
수 없나요?
어. 음, 음식들이 막 살아있어. 막, 음, 막 난리가 난 거야.
이건 쪽 판매하지.
음, 음식들이 막 빛깔이 막, 와, 색깔이 막 그루브하네요 진짜. 막, 막 난리 났어 음식 색깔이. 아우, 손도 다쳤는데.
화면이 이렇게 흐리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액정이 나가서.
아,
원래는 되게 맑아요.
음.
화강이 다 나갔어. 핸드폰을 저는 할부를 하고 싶은데 여자친구가 그렇게 말려서 이제 경제적으로 살라고 액정이 망가져도 쓰고 있어요. 여자친구가 손을 다쳐가지고 여러분 적게나마 후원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사랑 먹고 살기 때문에 열심히도 살아요. 제가 뭐 후원 안 해줘도 되고요. 근데 저는 뭐 여유가 있으시면 최근에 뭐 하태봉이 뭐 신세계 간뒀다고 그러는데 저는 신세계를 간 적이 없어요. 그냥 오로지 저는 저의 중심적입니다. 모든 게.
어, 인절미 어디서 났어?
아, 비마트.
우와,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건 진짜 떡 생각이 났거든 내가.
가격도 싸. 이천 얼마밖에 안 해.
아, 오다가 인절미가 떠올랐거든.
음.
어. 떡집보다 더 맛있다. 조금하고.
음.
아, 왜 이렇게 달달한 맛이 나대? 어우. 아우, 저는 저는 무엇보다도 이제 그 배달하신 분들이 좀 사랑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내가 뭐 사랑을 누리고 있잖아, 아니, 누리고, 누리고 있잖아가 아니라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랑을 실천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나름대로 뭐 좋은 사랑을 뭐 많이 실천을 해서 좋은 사람 만난 것 같기도 하고, 음, 착한 마음으로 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이야, 이거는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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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영구 같아. 굴이잖아. 생굴? 어, 냄새,
그 자몽 있는 데다.
냄새가 아주 신선하네요.
자몽. 자몽 치우고 놀아.
나무 옆에도 보여요?
아니, 자몽 치워. 이쪽으로.
이거 그리고, 야, 이건 또 굴철이잖아요, 여러분.
내가 먹으니까.
이거는 맹골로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 오징어 오늘 안 먹어도 되겠다.
음, 음, 아, 너무 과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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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굴철이네. 응? 안 비려.
음.
달어. 음. 음.
콘플러스 거.
음. 어쩜 이렇게 새우를 바삭하게 튀겼대?
응, 졸였잖아.
껍질이 씹혀, 자기야.
응,
큰데. 약간 불로 익혔나 보지, 뜨거운 불로?
응,
그러니까 튀김 반, 찜 반이네.
응.
아, 역시. 당신은 요리사. 제가 가끔 어설프게 이렇게 막 저 주방에 있다가 아주 그냥 제가 엄청 혼나요. 아, 그럼 눈물 콧물 쪽쪽 뺍니다. 아주 그 여자친구가 나중에 뭐 큰 가게 차리더라도 직원들은 힘들 거라 생각하는데 힘들기 전에 <laughs> 잘라 이러더라고. <laughs> 야, 힘든데 내가 직원을 왜 쓰냐? 내가 혼자 하고 말지. 음, 자주 있네.
아, 둘 다 만들어.
응?
응?
전자레인지가 망가져가지고 음, 없었는데 또 하나 생겼어요. 너무 좋은 거야. 엘지 거네. 엘지. 소소한 행복이죠, 저런 거. 아, 고추 맛있다. 매콤한 게
응. 많이 안 매워?
이런 거, 아니, 그 이런 거 하나, 새우 하나 먹고 먹으면 딱 좋아.
음.
매운데 맛있어. 서양 고추지 이게. 응? 뭔 고추야 이거?
응?
우리나라 고추 아니지?
어, 그거 베트남 고추인가 그래?
음, 우리나라는 제대로 안 돼. 뭐 엄청 맛있어요. 고기 먹을 때 하나씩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음,
뭐 닭뼈, 뭐 저기 뭐 뼈다귀 같은 거 먹을 때도 좋고.
음.
다 좋아요. 닭백숙도 좋고 뭐 돼지고기, 소고기도 좋고.
엄청 크게 파는데 식자재 조그맣게 팔더라고.
음.
식자재 마트.
아, 처음엔 내 매운 줄 알았거든? 자꾸 먹게 되네.
매워, 맵기도.
근데 화날 정도 매우 맵기는 아니고 깔끔해. 음, 우리나라 청양이랑 또 다른 느낌? 근데 아무래도 좀 달달한 또 육수를 써가지고. 음, 뭐예요 그건 또? 아,
뜨거. 뜨거, 뜨거.
장조림.
안 돼, 뜨거.
아, 뜨겁다.
내가 뜨거우면 자기는 못 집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괜찮아? 그 너, 음식 너도?
응, 꺼, 꺼. 응.
요, 장조림.
아이고.
아, 장조림도 맛있어요, 우리 집. 직접 담그신 거라. 이거, 이거는 그냥 밥 한 가락 뚝딱이야, 사실. 이것만 있어도. 이거 태봉이 너 밥상 너무 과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저 이거 진짜 일주일 만에 먹어요. <laughs> 여태까지 라면 먹고 대충 만두, 만두 먹고.
일주일 더 먹어야 되는데, 어떡해.
근데 여자친구가 이렇게 다친 손으로도 아, 자기 밥상을 차려줘야 되는데 아, 막 우는 거예요, 막.
아이고, 뻥치시네.
어제 막 혼자 울길래 내가 괜찮아, 나 라면 먹어도 돼.
뻥도 잘 치네.
<laughs> 주접 떨고 있다래. 참 배부른 고민인데
응.
저는 이렇게 먹다가 김치만 있어도 행복해요, 솔직히. 뭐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야, 이 뜨거운 밥 대박. 야, 김이 모락모락 나네. 아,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이렇게 김나는 밥을 그렇게 먹고 싶었어. 아, 눈물 난다 또. 아버지 천국에서 같이 밥 한 사발 같이 듭시다요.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흰쌀밥을 좋아하셨어. 우리 아버지는 흰쌀밥을 좋아하셔서 미역국도 나오고 난리가 났다.
응. 문어 좀 일로 밀어.
우리 아버지 미역국도 좋아하셨어.
민어, 문어를 이쪽으로 밀어라. 앞으로.
나는 문어.
응.
계속 나와. 에, 에, 추가해, 추가, 추가, <laughs> 추가, 추가, 추, 추가만 탈출. 아우. 너무 신났네요. 백을박. 요즘 이 폐지가 너무 몰려가지고 폐지를 받지도 않는데요, 고물상에서. 무림페이퍼 이런 데서. 폐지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죠. 뭐 이럴 때 무림페이퍼 주식을 사는 것도 괜찮아요. 종이 관련주. 이게 행복이지. 딴 거 있냐? 행복이 따로 있어? 에휴.
아, 뜨거라, 뜨거라, 뜨거라. 이렇게 쫙 집으려고 쫙 뻗잖아. 그러면 이렇게
아유, 아직도 손이 안 나와가지고 요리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준 거예요.
어, 쫙 하니까 따끔하면서 이게 하나 끊어진 거.
평생 불구로 될 수도 있다 그랬는데 큰일 났네. 아유, 슬픈다 또 눈물 난다 또.
불구는 뭐 불구는 먹여 살려라.
여러분 오늘도 하태봉 방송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하태봉 따봉 해주시고 여러분의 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또 제가 행복 소리니까 여러분들이 저 보고 웃으시면 돼요. 뭐 많은 걸 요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너무 맛있게 오늘 잘 차려준 밥상에 감사함을 느끼고요. 오늘 또 내일 하루 쉬고 또 한 주도 승리하겠습니다. 빅토리 파이팅! 우주대스타 알라봉. 안녕히 계세요.